안녕하세요. 달스입니다. 오늘은 비엔나 소시지를 세 가지 모양으로 구워봤습니다. 먼저 가장 기본적인 방법인데요. 소시지를 3등분 한다는 느낌으로 칼집을 내주세요. 칼집은 소시지의 반 정도 깊이로 내줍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문어 모양인데요. 소시지 길이의 반 정도부터 길게 잘라줍니다. 소시지를 돌리면서 총 3번 잘라주세요. 총 6개의 다리가 나오면 됩니다. 그리고 아기 문어는요. 소시지를 반으로 자른 뒤 반 정도 길이에서 똑같이 3등분을 해줍니다. 소시지 안쪽으로 자르면 조금 더 쉽게 자를 수 있어요. 이제 구워볼까요? 젓가락으로 가끔씩 저어주면서 볶아주세요. 팬채로 흔들어주면 타지 않고 구울 수 있습니다. 젓가락으로 골고루 뒤집어도 주고요. 문어는 안쪽 다리도 노릇하게 구워주려 세워줬어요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팬을 흔들어주면서 마무리해줍니다. 잘 구워졌지요? 노릇하게 구워진 소시지는 케첩과 참 잘 어울려요. 잘 익은 소시지는 이렇게 칼집이 들어간 곳마다 살짝씩 벌어지는 게 훨씬 더 쫄깃한 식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반쪽짜리 문어는 크기가 작아서 입이 작은 아이들한테도 잘 어울릴 거예요. 오늘 비엔나 소시지 굽기를 해봤는데요. 어떻게 구워도 맛있는 비엔나 소시지 굽기, 취향껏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간단하지만 최고의 반찬이 될 수도 있잖아요.